아, 이런 거 기대 못했는데, 아니, 우리 피디님도 좋습니다. 좀 의외 멤버, 내가 기안이랑 여러 번 여행을 가봤는데 또 이번 미국에선 이런 의외의 점을 발견했네 라던가.
어, 저는 정말 의심이 많았었거든요, 처음에. 그런데 <laughs> 진짜 방송에 나가는 그 모습 그 자체예요. 그러니까 가서 발견하고 아무 사전으로 뭐 준비하지 않는 모습으로 우리가 우리의 여행길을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. 그 저는 이제 현장에서 이게 뭐예요? 진짜 뭐, 이거 진짜네? 이렇게 되니까 어, 책임감이 느껴지고, 어, 두 번째는 좀 의외였던 거는 어, 피피엘이 좀 많이 들어왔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예, 그래서
<laughs> 야.
아니, 미, 미국 미국이 좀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비싸가지고.
이제 아, 아니 그래도 이제 방송다운 캐릭터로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이거 솔직하게 해야 되니까.
네.
우리 방송도 솔직한 모습이니까.
네.
구십오 퍼센트는 의외의 자유성, 그 오 퍼센트의 약속된 대사. 예, 그래서, 어, 예, 그래서 뭐, 뭐 자본이 잘 돌아가야 우리도 여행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거, 그거 연출을 좀 하시더라고요. 예.
네, 이번에 워낙 또 환율이 비싸가지고 미국 갔다 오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.
맞아요.
네, 제작비라던가.
그 미국 환율 때문에 좀, 좀 셌어요.
이- 미국이 진짜 네,
그, 예.
네.
좀 많이 비싸더라고요. 그동안 이제 갔던 나라들에 비하면 정말 좀 많이 비싸서 좀 회사에 좀 이렇게 좀 많이 좀 손을 벌리기도 하고 또 피피엘도 평소보다 조금 더 했는데 그래도 막 너무 많이 하진 않고 시청 흐름을 막 방해할 정도는 아니니까.
네.